저희 와우피씨닷컴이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는 와우피씨닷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피씨입니다. 이번에 모니터가 고장이 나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증상은 전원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증상이고요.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원이 아예 들어가지 않는 먹통 증상이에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콘덴서가 지금 터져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걸 한번 분해를 해 볼게요. 이 제품은 유디아 제품이고요. 제품 연도는 바코드에 찍혀 있는 걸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요때 나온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너무 빨리 고장난 것 같습니다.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 전원이 안 들어가는 고장으로 물건이 들어왔네요. 이렇게 모니터를 분해를 했고요. 여기 파워보드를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야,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콘덴서가 두 개가 터져 있습니다. 야, 이 년 만에 콘덴서가 터져 있고요. 볼록하게 임신을 해버렸네요. 아, 이렇게 약하게 만들어서 이게 되겠습니까? 여기, 여기 아마 이십사 시간을 끄지도 않고 켜놨을 때 삼 년밖에 못 가는 콘덴서 같은데, 아, 그래도 그렇지 이거 콘덴서가 얼마나 한다고 좀 싸구려 쓴 것 같아요. 벌써부터 이렇게 두 개가 터져 있습니다. 자, 여기 콘덴서 두 개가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 이거하고 조금 다르죠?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요 콘덴서는 액체가 조금 흐른 자국이고요. 요 콘덴서 두 개 때문에 아마 정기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요거 두 개를 교체 한번 해 보겠습니다. 콘덴서 용량은 육백팔십에 십육. 동일한 콘덴서가 없어서 조금 작은 콘덴서로 교체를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일 점 오 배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좀 작죠. 근데 용량은 육백팔십에 십육의 용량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라고 돼 있죠. 그리고 반대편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줄무늬가 쫙쫙 거져 있는데 요 부분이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부분이 줄 거 있는 곳으로 위치를 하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들어갔죠? 그러시면 해당되는 콘덴서를 하나 잡으시고 다리를 조금 펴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펴주는 거예요. 납땜 하실 때는 너무 두껍게 하지 마시고요. 너무 오래 납땜하시면 기판이 손상이 되니까 조금 더 빨리 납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 하시고요. 네, 납땜이 잘 됐네요. 다리는 제거를 하시면 되고요. 마무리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잘 켜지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좀 전에는 이렇게 불이 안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불이 잘 들어오죠. 자, 화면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모니터는 정상적으로 수리가 완료가 됐고요. 이처럼 모니터에 전원이 안 들어간다고 하면 보통의 문제는 콘덴서가 부풀어 올라서 문제가 발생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안으로 봤을 때 콘덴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 수리가 간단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콘덴서도 멀쩡하고 다른 부품도 멀쩡하면 이것은 수리하는 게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육안으로 콘덴서가 부풀어 올라왔을 때는 직접 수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게 십팔 년도 제품이긴 한데 너무 빨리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 역시 전자제품은 뽑기 운 같습니다. 잘 뽑으셔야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